자, 오늘은 어 제가 드디어 출석 보상으로 파스칼을 얻게 되어서 오늘은 간단하게 유리랑 파스칼이랑 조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교할 대상이 바로 이제 레이드에 보시면은 어 이제 그 대가리 세 개짜리 몬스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강철의 포식자가 있는데 오늘은 이 친구한테서 한번 제가 어, 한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드디어 파스칼을 얻어서 과연 유리를 지금 버리고 써도 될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유리 상태부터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유리가 현재 이런 식으로 복수자 세트를 치확 약공으로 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뭐 공포 껴져 있습니다. 아쉽게도 공포가 하나 더 없어가지고 오성짜리 쓰고 있긴 한데 일단은 현재 육 초하고 칠, 팔, 구 초월이고요. 자, 한번 그렇다면 비교를 하기 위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예약 스킬을 먼저 써주고, 일단 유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전기흡수를 먼저 써줘야 마피가 증가가 됩니다. 자, 일단은 한번 실드 조금 이제 방, 방어력 증가 한번 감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전기흡수를 쓰고 이 원기옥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증으로 한번 버텨주고, 준내 아프네. 정흡 천백칠십삼. 일단은 진또배기는 저 친구예요. 저기는 원기옥이 진짜입니다. 자, 일단 과연 얼마 정도 나올지. 원기옥 이만 오천. 나 일단 버틸 수가 있을까요, 제가? 그게 문제인데. 이 친구들이 버텨줘야지 좀 되는 건데 일단은 문제점이 조금 있, 있긴 하네. 자, 죽었나? 안된다. 죽으면 안된다. 죽지만 말아. 아, 죽지만 말아다오라 했는데 죽어버리네요. 유리가 죽었니? 아, 이거부터 쓸걸. 아, 까비. 죽었네? 뭐야?
당신들 너무 약합니다.
평딜 계속 넣다 죽었나 보네. 일단은 제가 이걸 처음 깼습니다. 팔 단계를 처음 깼는데 아마 구 단계는 조금 무리일 것 같습니다. 일단 유리로는 이렇게 한번 깨봤는데 한번 파스칼로도 팔 단계를 먼저 깨보고 팔 단계가 좀 여유롭다 싶으면 구 단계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파스칼을 대충 한번 장착을 해봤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스니퍼에 좀 장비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포로 좀 맞춰줬고, 아쉽게도 제가 치피 이 장, 지팡이가 없어가지고 좀 오성으로 좀 끼게 되었습니다. 일단 복수자 세트는 맞췄고, 그 다음에 좀 덱 구성이 아까 에이스에서 에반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아까 유리덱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 변수가 하나 있어가지고 에이스가 들어갔는데, 이번에 좀 공략들을 좀 보니까 파스칼을 할 때는 에반을 넣으시는 경우가 조금 있어가지고 한번 넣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은 저는 한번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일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리고 아까 좀 순서가 좀 달라요. 아까는 빅토리아 안 쓰는 아까 빅토리아를 좀 스킬을 쓰더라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스칼 처음 써보는데 어느 정도일지 궁금합니다. 자, 보도록 하죠. 일단 쓰고 그 다음 빅토리아 이걸 쓴 다음에 여기 쓰시는 걸 봤는데, 자, 그 다음에 빅토리아가 한번 써주고, 이 거인의 힘, 아직 파괴 거인, 거인의 힘이 돼. 파괴의 거인을 한번 써주고, 옛날에 이 파괴 거인으로 많이 썼던 기억이 있는데, 아, 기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데미지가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기대가 안 되네, 기대가 되는데 개소리야. 자, 보도록 하죠. 과연 일단은 이제 파괴 거인이 나올 때가 슬슬 됐는데, 실 한번 감아주고, 와, 딜 존나 많이 한다. 과연? 오씨, 삼만 천. 근데 한 번 더 바로 쓸 수 있잖아. 진짜임 이거? 와씨. 야, 한 방이 박을 때 좋다. 와, 와, 씨. 야, 너무 간단했겠는데? 야, 일단 아까 파스칼 장비 아까 설명 안 드린 것 같은데, 아까 유리는 약공이 들어갔으면 이번엔 치피가 들어간 겁니다. 야, 한번 다음 단계 한번 해볼까? 야, 센데? 그리고 아까 쉴드를 에반 거를 쓰면 어떨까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지금. 이 친구 대신에. 이렇게 좀. 왜냐하면 이것도 아마 보호막이라서 아마 더 보호막이 좀 더 높은 에반을 쓰면 어떨까 싶습니다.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난, 장난 없는데, 그냥? 일단은 올려주고 구 단계를 과연 깰 수 있을지. 아니, 데미지가 상당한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심지어 유리는 구총가 그 정도인데 얘는 지금 명함이야. 그냥 진짜 명함 그 자체. 파스칼을 이후로 뽑아온 적이 없어가지고. 야, 근데 쉴드가 그냥 한 번에 까이네. 오, 씨. 어, 쉣, 안돼. 이거는 빅토리아는 이런 애들 좀 강화를 시켜야겠다. 바다에 맹독하면 이제 이거 상관없죠. 어씨, 루시도가 아니야. <laughs> 다 가는구나. 와, 근데 삼만 칠천? 야, 근데 이건 못 깨긴 하는데, 야, 괜찮다잉? 야, 근데 이게 생각보다 이것도 빨리 쿨이 빨리 도는구나, 굉장히. 얘 죽었나보다. 이거 버그다, 얘.
빨리 죽여. 일단은 초반에 앞열도 안 죽은 것도 있긴 한데 어 괜찮은데요? 되게 명함인데도 생각보다 셉니다. 이게 지금 전설이랑 일반 영웅들이 차이가 생각보다 크네. 저번에 에스파다도 그렇고 이번에 얘도 그렇고 다 전설들이 나오니까 애들이 그냥 레이드에 쉽게 써네요. 아, 파스칼 그럼 이 초까지인가? 거기까지 해주고 싶긴 하네. 일단 좀 뒤늦었지만 한번 파스칼 초월효과 좀 보겠습니다.
귀족처럼 우아하게.
여기 있다. 보니까는 육 초월 할 때 둘 다 치피를 끼더라고요. 이게 잠시만요. 아무것도 안 돼 있어요. 아, 치확이 백 퍼센트구나. 이래서 치피를 끼는 거구만. 야씨, 아주 미쳤습니다. 쿨타임 초기화 모든 피해 무효화? 아니 근데 이래서 한번 버티는 거구나. 야씨, 그냥 미쳤습니다. 일단 이 초월 같은 경우, 아, 쿨타임이 사십 초야? 야, 그 아까 바로 쓸 수 있었겠네. 이 초월만 해줬어도. 와, 생각보다 그럼 이 초월만 해도 그래도 깰만하긴 했네요. 괜찮은데? 그리고 다른 애들 제가 지금 장비나 아직 그런 것들이 좀 안 돼 있는 상황인데 그런 것 좀 해주면은 좀 더 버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파스칼이 전설이다 보니까 유리보다는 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세븐나이츠 리버스 이제 출석 체크 보상으로 파스칼을 받고 한번 해봤는데, 야, 확실히 전설은 전설이네요. 아니 진짜 유리로 그동안 버텼는데 빡세네. <laughs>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녹화 끝!